안녕하십니까. 콩매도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최근에 이제 잘 나가는 그룹, 현대차 그룹. 어, 지금 정몽구 회장이 이제 명예회장으로 물러나셨는데 연세가 많다 보니까 뭐 오부도 나오고 그랬죠. 사망했다. 그래가지고 막 주가 급등하고. 어, 근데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음, 현대차 그룹은, 어, 정말, 어, 그룹, 음, 재편이 임박했어요. 물론 정몽구 회장이 연세도 많으시고, 어, 그것도 있지만, 어, 뭐 당연히 돌아가시면 이제 상속이 이루어지면서 재편이 이루어지겠지만, 어, 그 전에 이제 사전 작업이 좀 필요해요. 어, 왜냐면 돌아가시고 바로 하려고 그러면 힘들다고. 미리 어떤 핵심 기업의 주가는 이게 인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신전심이라고 대주주의 마음이 시장 주가에 녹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번 현대차그룹 그 지분구조를 보시면, 아, 어떤 그룹이 핵심이겠구나. 어, 만약에 정문, 정의선 회장이 현대차그룹 지배구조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그룹을 가져야 되는가, 그런 부분이 핵심입니다. 일단은 현대차그룹 지금 시총을 보시면요, 간단히 살펴봅시다. 뭐, 아, 뭐 현대건설 이런 거 좀 짜증구리한 거 빼고, 비상장 이런 거 빼고 상장기업 핵심만 보시면 뭐 현대차가 지금 육십 조고요. 싸죠. 지금도 육십 조인데 사실은 영업이익이 십오 조 내는 회사예요. 영업, 영업이익이 십오 조 정도 되기 때문에 아우, 최근에 많이 올라가고 비싸다 하겠지만, 어, 전혀 비싼 게 아니에요. 어, 전혀 비싼 게 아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뭐 현대차 이 십오 조 정도, 십사 조, 십오 조 내잖아요. 비싼 주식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두 번째 핵심 기업이, 어, 당연히 시총으로 따져보면 기아겠죠. 기아. 얘가 오십일 조. 한때는 현대차하고 기아차하고 역전됐었어요. 시총이. 저는 그 말도 안 된다고 그랬죠. 어차피 영업이익으로 가야 되는데 기아는 십이 조 정도 내잖아요. 어, 당연히 현대차가 커야죠. 그런 말씀 옛날에 드렸었고. 어, 물론 현대차 그룹의 핵심은 기아하고 현대입니다. 아, 현대차입니다. 이 두 회사가 나가고 나머지는 뭐냐? 서포트 해주는 회사들이에요. 이 두 회사를. 거기에 이제 현대 모비스가 있죠. 현대 모비스. 자, 얘는 실질적으로 지주회사 역할도 하면서 그룹의 뭐, 뭡니까? 음, 지분구조의 정점 역할도 하는 거예요. 어, 뭐 지주회사니까 당연히 그런 역할이죠. 뿐만 아니고 자체 뭐, 어, 원래 이제 현대전공이었죠. 자동차 부품 사업도 자체 사업을 하고 있고, 어, 시가총액 이십삼 조. 어, 현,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현대차 그룹을 지배하는 게 현대모비스입니다. 어, 재무를 보시면 이조 육천억 이 정도 나오고요. 이십삼 조. 이것도 뭐 싸다고 비싸다고 볼 수는 없죠. 그러니까 자동차 실질적으로 부품업체다. 그러니까 다, 당연히 현대차, 기아차를 서포트해주기 위한 기업이에요. 다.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이 글로비스가 있겠죠. 얘는 이제 현대차, 기아차가 만든 제품을 실어나르는 거죠. 운송이죠. 팔조 오천억. 어, 싸죠. 어, 이게 실질적으로 오너가 소유한 가장 지분 많은 기업이에요. 정의선 씨가. 어, 얘는 이제, 이제 만들어진 자동차를 운송해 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핵심 기업이, 어, 현대제철. 자, 이거, 이거는 뭐 핵심, 자동차에 들어가는 강판, 아, 이런 걸 이제 부품하는, 공급하는 업체인데, 어, 소외되어 있죠. 이게 핵심입니다, 사실은. 뭐 그 외에도 자자구란 거 있죠. 뭐 현대 오토에버니, 현대건설이니 이런 거 다 빼시고, 그런 거는 대주주 입장에서는 신경 쓸 거리도 없어요. 신, 관심 받기예요. 대주주가 관심을 갖는 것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현대차, 기아차와 맞물려 있는 기업들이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그룹 재편이 일어나면 어떤 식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제일 큰가, 그런 걸 예측해 보면, 어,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사는 게 유리하겠다, 이런 게 나와요. 먼저 주가 흐름을 보시면요, 음, 현대차, 기아차는 좋고 다 좋습니다. 현대제철은 안 좋고, 어, 모비스도 좋았죠. 최근에 글로비스가 잘 가고 있죠. 보시면, 음, 먼저 주가 수준이 어느 정도 올랐는지 그거 한번 살펴봅시다. 어, 주가 수준이 어느 정도 올랐는지, 자, 차트로 보시면 되겠죠. 자, 현대제철은 하나도 안 올랐죠. 하나도 안 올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걸 보면서 아, 아, 이게 핵심 기업은 핵심 기업인데 대주주 관심 받기구나 다 보시면 되고요. 자, 현대차. 이거는 대주주가 올릴 수가 올릴 수도 없고 올릴, 어, 돈도 없고, 뭐 이거는 뭐 외국인과 기관이 올리는 거니까 뭐 대주주도 올리기 싫어도 올려야 돼요. 워낙 실적이 좋으니까. 어, 지금, 어, 이제 삼십만 원을 향해서 갑니다. 주봉으로 보면 더 놀랍죠. 음, 십구만 원부터 이십팔만 원까지 갔으니까 많이 올랐죠. 기아차 뭐, 얘도 마찬가지. 거의 많이 올랐어요.
자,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도 일단은 최근에 이제 상승하고 있으니까 일봉으로 좀 살펴보시면, 음, 이제 시작이에요, 얘는. 이제 시작. 어, 현대차, 기아, 이제 왜 얘가 움직이냐 이런 걸 잘 생각해야 되는 게, 현대차, 기아차가 올라가는 것은 실적으로 올라갑니다. 물론 현대차가 좋아지면 얘네도 실적이 좋아지만 이제부터 얘네가 올라가는 건 뭐냐면, 현대차, 기아차가 실적이 좋아지면 같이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얘네가 올라가는 건 이제 지배구조로 올라가는 거예요. 엊그제 루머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사실은 몇 년 남지 않았습니다. 뭐 돌아가셔서 그런 게 아니라 안 돌아가시더라도 어, 어차피 뭐 사람은 누구나 또, 어, 돌아가시게 돼 있고, 어, 그룹 재편은 임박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음, 글로비스 봅시다. 현대 글로비스. 얘도 이제 시작이더라고. 얘는 아주 급등하고 있죠. 어, 그러면 벌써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얘가 대주주가 가장 많은 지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재편이 이루어질까 이제 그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얘 글로비스하고 모비스는 어, 실적 대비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실적 때문에 움직인 건 현대차하고 기아차예요. 이 현대차하고 기아차. 얘는 실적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면 실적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잖아요. 기아도 마찬가지. 이런 거는 실적이 좋아지면서 올라가는 거고요. 아까 현대모비스나 글로비스처럼 갑자기 올라가는 것은, 이런 것들은 뭐냐면 이제 지배구조 개편이 임박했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올라가는 것은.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간단히 보시면, 음, 자, 현대차그룹 지분구조 현황 보시면, 음, 간단히 그걸 설명을 드리면, 어, 그, 자, 먼저 이게 대주주가 이제 정몽구 회장, 정의선 회장 합쳐가지고, 어, 여기다 놓으시면, 여기다 놓으면 좀 보기가 어렵나요? 자, 네, 잘 보이네요. 자, 실제적으로 보시면 이 대주주가 현대차그룹을 지배하고는 있지만 현재 굉장히 취약하다는 걸 알 수 있죠. 왜냐하면 그룹 지주회사격인 모비스 지분을 칠 점 사오 퍼센트 정몽구, 정의선 회장 합쳐가지고 이렇게밖에 안 가지고 있고요. 그럼 이거 가지고 어떻게 현대차그룹을 지배하냐? 어, 순환출자잖아요. 자, 모비스 이렇게 지분 적게 가지고 있지만, 자, 핵심은 현대차, 기아차잖아요. 현대차를 모비스가 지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기아차를 현대차가 지배하고 있고요. 이 기아차가 다시 누구를 지배합니까? 모비스를 또 지배합니다. 십칠, 어, 여기 보시면 여기 십칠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이게 빙빙빙 돈다고 그래갖고 순환출자예요. 자, 이렇게 오고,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고, 요렇게 오고. 자, 그러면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비스 지분이 굉장히 적잖아요. 보시면, 음, 현대모비스 보시면 대주주 지분하고 우지분 합치면 굉장히 작아요. 어, 자, 기아차 십칠 퍼센트하고 아까 순환출자 보여드렸죠. 그리고 기아차 십칠 퍼센트를 의지해서 지배하는 거예요. 기아차가 없으면 내일이라도 당장 경영권 뺏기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기아차가 십칠 퍼센트 갖고 있는 거하고 이 대주주가 칠 퍼센트 갖고 있는 거 있죠? 요거 두 개 합쳐가지고 요거 갖고 지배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순환출자잖아요. 어, 지금 정부에서는 뭐 이번 정부뿐만 아니고 순환출자를 끊어라. 왜냐하면 주주 돈을 가지고 경영권을 유지하는 데 쓰는 거잖아요. 기아차의 돈을 가지고 이 모비스를 지배함으로 인해서 대주주의 경영권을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끊어낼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 보시면 정몽구 회장 칠 점 구, 뭐 현대제철도 좀 있지, 있네요. 보니까 현대제철이 오 퍼센트 가지고 있네. 오 퍼센트. 이게 오 퍼센트. 현대제철도 좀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기아차. 기아차가 십칠 퍼센트 갖고 있고. 그러니까, 어, 이십사, 이십구, 한 삼십 퍼센트 지배하니까 지배할 만하죠. 삼십 퍼센트 되죠. 약 삼십 퍼센트. 자, 이렇게 근근히, 어, 어, 현대차그룹을 지배하고 있는데, 자, 이제 대주주인 정몽구 회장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되느냐. 어, 정몽구 회장 지분 칠 퍼센트를 저 받을까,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정의선 회장은 하나도 없어요. 모비스 지분이. 여기 모비스 지분이 없다고, 정의선 회장은. 그러면 정의선 회장 같은 경우는, 어, 여기 현대차 지분 한 일 점 몇 프로 있고, 나머지 지분이 뭐냐면 요거, 요거, 요거 다예요. 요거 다. 요거 가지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정몽구 회장 거 칠 퍼센트 이제 상속 받겠죠. 이거 상속. 이거 상속 받으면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 이게 얼마입니까? 칠 퍼센트면 이십사조에 이칠 십사, 일조 사천억이니까 칠천억 정도 먼저 마련해서 내야 되는데, 결국은 글로비스의 배당을 확대해서 하거나 가지고 있는 돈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걸 활용해서 상속세를 마련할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결론은 어떤 식으로 이제 날 수밖에 없냐면, 일단 모비스 지분이 지금 칠 퍼센트 상속받으면 이제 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거고, 이 현대제철 거는 가져올 필요가 있어요. 얼마 안 되니까 이거는 어, 현대제철 거하고 기아차 걸 가지고 와야 되거든요. 지분. 이 십칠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이조에 이칠이 십사. 그러니까 삼조 원 정도. 이거 삼조 원. 여기는 이오십, 여기가 한, 어, 일조, 일조 이천억. 그러니까 한 사조, 약 사조 원어치 지분을 이쪽으로 가져, 가져와야만 되는데 그 돈이 어, 어디서 생기느냐, 사조 원이. 사조가 좀 넘습니다. 요 지분하고 요 지분을 가져와야 되는데 두 개. 다 가져올 돈은 없어요. 근데 잘 보시면 얘 글로비스 지분이 삼십 퍼센트거든요. 글로비스 지분이 삼십 퍼센트면 얼마냐면, 아까 다시 가보시면 글로비스 지분이 얼마냐면 지금 팔조인가 그렇죠. 거의 한 삼조 정도 돼요. 삼조 정도. 보시면 어, 한 팔조 오천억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주가 지금 올라가는 거 보세요. 얘는 무조건 주가가 올려야 돼요? 안 올려야 돼요? 네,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 이 글로비스 지분이 상속세 재원이에요. 이게 어떤 식으로든 글로비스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 거냐. 요 지분을 활용해야 되는데 이거 시장에 팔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나리오 나오는 게 합병 시나리오예요. 합병 시나리오가 뭐냐면, 어, 이 현대차, 어, 이것도 예전에 나왔던 건데 지금 여러 가지 한 번 실패한 게 있어요. 어떤 걸 실패했냐면, 어, 모비스하고 현대차하고 합병하려고 그랬죠. 어, 요거 모비스하고 이 현대차하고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모비스 주주의 반대로 지금 모비스 지분을 삼십 퍼센트밖에 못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합병하려면 특수 주총 특수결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삼분의 이가 찬성해야 되는데 힘들단 말이지. 그러면 결론은 한번 실패했던 거예요, 이거. 모비스하고 현대차하고 하는 거. 그러면 이제 기아차 지분을 이 블록딜 할 수도 있어요. 스왑을 할 수 있어. 뭐하고? 이 글로비스 이 지분하고. 얘는 한 삼 조 되죠? 얘는 어, 팔, 삼, 이십사, 이조 오천억이죠? 뭐 남는, 그러려면 돈을 더 현금 마련해야 하잖아요. 결론은 뭐예요? 얘 지분을 한, 주가를 올려갖고 한 삼 조 만드는 거예요, 삼 조. 여기도 삼 조. 그러면 얘하고 둘이 교환이 되는 거죠, 교환이. 얘 지분 주고 얘 지분 사오면 되잖아. 그러면 순식간에 대주주 지분율이 이십이 퍼센트가 되는 거지, 이십이 퍼센트. 그러면 뭐 확실하게 뭐 이 정도면 대주주 지분 뭐 오 지분 빼고 이십이 퍼센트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게 첫 번째 시나리오고, 두 번째로는 그게 또 주주들의 반발이 막힐 수도 있거든요. 이게 누구, 누구의 반발? 이 기아차 주주. 야, 왜 우리 건 싸게 사가? 니네 건 비싸게 사가고, 비싸게 주, 비싸게 하고. 그럼 주가를 이제 암묵적으로 얘를 올리는 거지. 그죠? 그리고 이 모비스 지분이 떨어지는 거지. 그죠? 이, 이 지분이 모비스 거니까. 그러니까 주가의 탄력도 측면에서는 얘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얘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 인위적으로 조정하는 게 아니고 이심전심으로, 이심전심으로 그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 두 번째로는 이 지분 가치가 삼조 원, 이제 얘가 또 요새 주식이 올라가니까 지금 지분으로도 십팔 퍼센트면 이 이조에 이십팔, 십사, 거의 안 좋아. 삼조 오천억 훌쩍, 훌쩍 넘네요. 그러면 요거 오 점 팔 퍼센트짜리 있죠? 현대제철 거. 요거는 사올 수 있어요. 이 글로비스 지분을 팔든지 뭐 교환하든지 요거하고. 왜 이거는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이거는 육, 어, 육 퍼센트면 일조 이천억 밖에 안 되잖아요. 얘, 얘, 얘 거 반만 팔아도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것도 하나의 시나리오가 됩니다. 어, 그런 시나리오. 그렇게 하면 현대제철, 이거 현대제철이 아니죠. 역시 마찬가지로 모비스 주가를 낮추고, 낮춰야죠. 요 글로비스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한번 얘기가 나왔던 건데, 이 글로비스하고 모비스하고 합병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 삼십 퍼센트 지분이 얼마로 줄어드냐면 팔, 삼, 이십, 삼분의 일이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로 줄어들 거예요. 이 지분이. 근데 여기 칠 퍼센트, 이제 상속받으면 한 칠 퍼센트 하고, 그렇게 하면 한 십, 십오에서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이 지분을 가지고, 가질 수 있어요. 이렇게 합병하면. 요거는 최태원이 했던 거죠. 최태원이 에스케이씨엔씨하고 에스케이와 합병하면서, 어, 에스케이를 지배하죠. 십칠 퍼센트 가지고. 보호 지분까지 한 이십오 퍼센트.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되냐면, 이 글로비스가 에스케이씨엔씨예요. 그리고 얘가 뭐라고? 모비스가 에스케이예요. 에스케이씨엔씨, 에스케이. 둘이 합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분율은 낮아지지만, 얼마로? 한 뭐 팔 퍼센트나 구 퍼센트로 낮아지지만, 여기 칠 퍼센트하고 합쳐가지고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지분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하려면 유리한 합병 구조를 만들려면 그래도 얘가 주가가 올라가고 얘 주가가 내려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시나리오를 써도, 어떤 시나리오를 써도 그 다음에 상속을 받아야 돼. 상속을. 그러면 현대차 정몽구 회장이 모비스 지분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칠 퍼센트 많잖아. 얘가 올라가면 상속세가 올라가. 그러니까 얘는 올라가면 안 돼, 모비스는. 또 현대제철. 얘도 많이 가지고 있어. 얘가 올라가면 상속세가 또 올라가. 그러니까 얘도 올라가면 안 돼. 자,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야, 얘들은 실적으로 올라가. 이거는 통제 불가. 왜냐면 규모도 크고. 얘는 그룹의 핵심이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어. 얘는 낮출 수밖에 없어. 얘도 낮출 수밖에 없어. 그래서 현대차그룹에서 살, 자, 사라 그러면 일 등이 뭐다? 예. 이 등이 현대차, 삼 등이 기아차, 사 등이, 사 등이 모비스, 오 등이 현대제철. 뭐 이런, 이런 순서로 여러분들이, 어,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되겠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음, 좀 매끄럽지 못했는데, 어, 현대차그룹, 어, 지배구조 개편이 임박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